거룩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좌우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앞뒤로도 큰 은혜 받고 갑시다. <laughs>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열매 맺는 제자가 됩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고 우리의 인생 여정을 돌아봤는데 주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의 여정 가운데 아무런 열매가 맺혀지지 않았다면 우리가 과연 무엇을 지금 믿고 쫓고 따랐던 것인지 심각하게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마태복음 3장 1장부터 해서 쭉 이제 3장까지 들어왔습니다. 근데 본문 말씀에 보면 세례 요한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을 향해 아주 심각한 경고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임박한 진노를 과연 너희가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러면서 하는 말이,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안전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회개하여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너희의 영혼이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질 것이다. 아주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도 동일하게 세례 요한이 던진 이 메시지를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열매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열매를 보고 그 사람이 좋은 나무인지 나쁜 나무인지를 보시겠대요. 그러니 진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좋은 제자였다면 우리 인생에 좋은 열매들은 반드시 맺혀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영혼의 본질이 예수님을 내 생명의 주로 여기며 순종하며 살아왔기에 반드시 예수님을 따를 때 나타나는 좋은 열매가 맺혀져야 진짜 성도라는 것입니다. 진짜 성도. 그런데 그 이스라엘 예수님이 계시던 그 당시에 백성들이 바라봤을 때 진짜 좋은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였냐면 바리새인들이었다는 거예요. 종교적으로 바라볼 때 제사도 너무 잘 드리고 십일조도 너무 잘하고 사람들이 보기에 칭찬받을 만한 언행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에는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거룩한 열매를 맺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우리 영혼의 중심을 통찰해 바라보시는 그 예수님이 딱 바라보시니까 회칠한 무덤이요, 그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믿음이 하나도 없더라는 것입니다.
종교 행위만 열심히 했던 그들이 그 인생을 돌아보니까 여러분, 열매가 있어요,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여러분, 열매 없는 자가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열매가 맺혀져야 된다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7장 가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무섭게 경고를 하고 계시냐면 마태복음 7장 16절로 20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열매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시작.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니라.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그리고 그 다음 구절이 이제 가장 무서운 말씀이에요. 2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22절은 이제 더 충격적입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돼요. 주여 주여를 외치고 있어도 선지자 노릇을 하고 귀신을 내어 쫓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 너희들 몰라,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여러분, 성경이 말하고 있는 열매는 이런 기사와 표적을 행한 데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능력을 행하는 걸 주님이 관심 있게 바라보시지 않아요. 성경에 나오는 많은 열매들은 우리 내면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성품이 드러나고 있는가에 훨씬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능력에 집중할 게 아니라 정말 나와 같은 죄인의 심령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거룩한 성품이 드러나고 있는가, 여기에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능력은 하나님께서 성령에 나타나게 하심을 따라서 주님이 부어주시며 그 능력이 나타나기도 하는 것이지, 능력 이꼬르 열매다, 성경은 단 한 번도 이러한 능력을 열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또 비슷한 경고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11절 읽겠습니다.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열매 없는 일에 성도들은 절대 참여해서도 안 되고 그 열매 없는 일에 참여하는 자들을 보면 책망해서라도 돌이키게 해야 된다. 그러면 그 열매 없는 그 어두운 일이 대체 뭐냐? 그 앞절에 나와요. 7절, 5절부터 7절 읽겠습니다. 5절부터 7절 읽습니다. 시작. 너희도 이것을 정령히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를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저희와 함께 참여하는 자가 되지 말라 경고를 해요. 여러분, 열매 없는 일에 한 번도 참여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좋은 나무는 어떤 열매를 맺는다고요? 좋은 열매를 맺는데요. 나쁜 나무는 무슨 열매를? 나쁜 열매를 맺는데요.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면 예수님의 흔적과 같은 열매들이 반드시 맺혀집니다. 이건 내가 맺기 싫어도 맺혀지는 거예요. 좋은 나무가 예수님과 접붙어서 좋은 나무가 됐기 때문에 예수를 믿은 증거가 반드시 열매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내가 아무리 예수를 믿어도 좋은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다. 그건 한번 돌이켜 봐야 돼요. 내가 정말 예수를 믿는 게 아닌 건가? 내가 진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 것인가? 심각하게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그럼 좋지 않은 열매가 뭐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7장 가보겠습니다. 로마서 7장 5절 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5절 한 절만 읽으면 됩니다. 여기 보니까 죄의 정욕이 우리 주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무엇을 맺게 한다? 야, 사망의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사망의 열매. 욕심이 잉태한 즉 무엇을 낳고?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이르느니라. 여러분, 회개하지 않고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방치하면 그 죄는 계속해서 우리 영혼의 뿌리를 깊게 내리고 우리의 영혼을 삼킬 만큼 크게 장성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죄가 우리의 영혼을 장악하잖아요. 그러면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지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아무리 죄를 지어도 더 이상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주님의 종이 아니라 죄의 종이 된 상태로 교회 안에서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망의 종이 돼요. 여러분, 그러니 내 영혼이 건강하다는 증표 중에 하나는 아주 적은 죄를 지어도 신앙의 양심이 비수와 같이 꽂히면서 아파야 돼요. 그게 내 영혼이 지금 살아있고 건강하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영혼이 죽어있는 사람은 죄를 지어도 죄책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에베소서 4장에 우리가 죄 가운데 빠지면 우리의 영혼이 점점 무감각해진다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죄에 대한 감각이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성도님들끼리 같이 교제하다 보면 때로는 별것 아닌 말에 거짓말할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으세요? <laughs> 그리고 거짓말하고 나면 회개를 해야 돼요? 그냥 넘어가야 돼요? 회개를 해야 돼요. 무익한 말이라 할지라도 그날에 반드시 심판을 받으리라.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니 때로는 여러분, 우리가 다 이제 결혼을 해서 부부 생활하다 보면 큰 싸움과 이 전쟁을 피하기 위해 대충 넘어가기 위한 거짓말을 해요, 안 해요? 하세요, 안 하세요? 해요. 야, 이 거짓말을 하고 나면 이 거짓말이 처음에는 아, 이 거짓말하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내가 또 거짓말했네. 두 번째 거짓말하는 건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근데 그 죄가 우리 속에서 뿌리 내리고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그 죄가 나중에 아무리 거짓말을 해도 이 거짓말이 죄책감이 들지 않아요. 여러분, 거짓의 아비가 누구예요? 마귀. 거짓의 아비가 마귀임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거짓말을 해도 회개하지 않는 사망의 종노릇하는 교회를 열심히 다니면서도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 세례 요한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영원한 지옥 형벌에 들어가리라. 여러분, 이 경고의 말씀이 오늘 우리 심령의 비수와 같이 꽂히기를 바랍니다. 죄의 문제가 처리되지 않는 성도는 없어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구원받는 방법은 없어요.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나는 이 죄를 해결할 수 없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죄를 예수님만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음을 믿습니다. 이 고백 없이 구원받는 방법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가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했다고 해서 그 봉사가 우리를 구원하는 근거가 될 수 없어요. 우리가 전도를 많이 했다고 해서 그것이 내가 구원받는 근거가 될 수 없어요.
1년 동안 52주 예배 한 번도 빠짐없이 예배를 드렸다고 해서 그 예배 행위가 우리를 구원하는 근거가 될 수 없어요. 예수님 믿고 진짜 거듭난 사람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반드시 맺혀져야 됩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이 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대체 무엇라고 말씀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 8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았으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리라. 이 설교를 하고 나니까 백성들이 달려와서 이제 묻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까? 라고 세례 요한한테 묻으니까 세례 요한이 그 답변을 주는 내용이 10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물어 가로되 그리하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되 가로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누어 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와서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가로되 정한 세 외에는 늑징치 말라 하고 군병들도 물어 가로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가로되 사람에게 강포하지 말며 무소하지 말고 받은 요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그 당시에 하나님의 공의를 무너뜨리는 죄를 범하고 있으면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구원받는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너희 그 행실로부터 벗어나지 않으면 반드시 죄에 대한 대가로 주님이 오실 그때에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는 그 순간에 너희는 쭉정이가 되어 영원한 풀무 가운데 던지움을 당할 것이다. 여러분, 회개는 눈물로써 이 자리에서 주님 잘못했어요가 아니에요. 회개는 말하는 것처럼 세리들에게 이야기하기를 정한 세 이외에 욕심으로 더 세를 부과해서 너희의 배를 불리고 있다면 나라에서 부과한 세 이상의 것을 절대 받지 말고 그것으로 족한 줄로 받아야 된다.
회개라는 말 자체가 뉘우칠 회, 돌이킬 개자예요. 그러니 하나님 말씀을 보고 주일에 하나님 말씀을 듣다가 내 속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죄를 깨닫게 되면, 회라고 하는 뉘우침이 일어나면 그 죄악의 길로 걸어가던 걸음을 멈추고 이제는 의의 길로 돌이키는 삶의 행실로 이어지는 것, 그 행실로 이어지는 것을 회개에 합당한 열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니 지금 우리가 다툰 사람이 있고 용서치 못한 사람이 있는데 마음으로는 회개를 했는데 실제 관계를 풀지 않고 그 불편한 마음 그대로 가지고 있는 건, 여러분, 이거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맺어진 것입니까? 아니면 아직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입니까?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우리가 맺어야 될 첫 번째 열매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합당한 열매. 이 말은 단순히 무서우니까 회개 이 말이 아니고, 우리 내면이 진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이 믿어지고 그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의 영혼을 관통한 사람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거 신앙 양심이 불편해서 살 수 없습니다. 죄가 우리 안에 계속, 절대 구원받은 성도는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죄와 우리의 영혼이 동거할 수가 없어요. 성령께서 얼마나 답답해 하시는지 몰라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말씀의 검으로 우리의 신앙 양심을 푹푹 찌르는 걸 구원받은 성도는 절대 참을 수 없습니다. 반드시 회개함으로 그 죄의 문제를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항복할 때까지 성령님은 우리 속에 있는 그 죄를 끊임없이 회개하라고 촉구하시는 분이거든요. 여러분, 지금 우리 속에 떠오르는 죄가 있다면 회개함으로 합당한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래요. 여러분, 그리고 회개가 얼마나 행복한 건지 모릅니다. 우리의 영혼이 언제 비로소 진정한 영혼의 평안과 위로를 얻냐면 회개하는 심령만 하나님의 위로와 영혼의 평안을 누릴 수가 있어요. 회개하지 않는 백성은 이 속에 그 죄와의 동거로 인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절대 누릴 수 없습니다. 절대 누릴 수 없어요.
더 나아가서 열매 맺지 않으면 주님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말씀하셨는데 성경에 여러 가지 열매들이 존재합니다. 에베소서에 가보니까 빛의 열매가 있대요. 빛의 열매. 이건 착한 행실에 대한 열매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계실 때 행하시던 삶의 행실에 관한 열매들. 그리고 또 갈라디아서에 가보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맺혀져요. 그건 예수님의 성품에 관한 열매들입니다. 여러분, 타락한 죄인들도 야, 이 진짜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이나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진짜 나쁜 사람들 아닙니까? 아닌 것처럼 지금 앉아 계셔도 <laughs> 그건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우리가 정말 얼마나 나쁜 사람들인지 이건 내 개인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주님 앞에 회개하고 또 똑같은 죄를 또 지어야 안 져요? 또 지어요. 그리고 또 혼날 것 같으니까 또 회개를 해야 하네요. 회개를 해요. 그리고 나가서 또 지어야 안 져요. 이거를 지금 몇 번째 반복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얼마나 나쁜 죄인인지 몰라요. 베드로가 물어봐요. 주님, 어느 때까지 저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베드로야, 네가 회개만 하면 나는 70번씩 7번 죄를 져도 너 용서해 줄 거야.